그리고 이제 마지막 lab 3에서는 connection에 대한 내용을 좀 살펴볼 텐데요. Lab 1과 lab 2에서는 RN4870하고 그다음에 스마트폰 간의 연결을 해봤는데 이번에는 두 개의 RN4870을 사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RN4870과 RN4870이 서로 연결을 해서 스캔을 하고 그리고 스캔 중지라는 명령어를 또 사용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상호 간의 연결을 맺고 나서 하나의 RN4870에서 다른 쪽 4870으로 데이터를 보내는 것, 그리고 주고받는 것까지 저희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RN4870 1번이라고 그냥 지칭을 하면 1번 모듈에서는 command mode에 진입을 해서 echo mode를 켜고 그 다음에 스캔 시작해서 central mode로 전환을 시킬 거고요. 그럼 스캔을 종료시킨 다음에 이 RN4870 2번 device로 연결을 이와 같이 명령어를 통해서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양방향 통신을 저희가 살펴볼 건데 이런 식으로 저희 Hi there라고 보내는 그런 그림입니다. 직접 한번 이제 영상으로 확인을 해보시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실습에서는 두 개의 RN4870을 서로 연결시킨 다음 데이터를 주고받는 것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터미널 프로그램의 왼쪽에 위치한 창이 Frank BLE로 명명한 RN4870이고 오른쪽에 위치한 창이 또 다른 RN4870입니다. Frank BLE가 scanning을 시작하여 다른 RN4870의 advertise 패킷을 수신하고 연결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먼저 Frank BLE에서 명령어 F를 입력하여 scanning을 시작합니다. 화면과 같이 주변에서 broadcasting하는 여러 가지 블루투스 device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연결하고자 하는 RN4870이 스캔되었으면 Frank BLE에서 명령어 X를 입력하여 scanning을 강제로 종료시킵니다.
안녕하세요.
그런 다음 connection을 위한 명령어 C, 0, BLE address를 입력합니다.
안녕하세요.
화면 우측 상단에 명시된 BTA가 바로 BLE address입니다. 첫 번째 파라메터 숫자 0은 address type이 public이라는 의미이며 private한 랜덤 값을 사용할 때는 숫자 2를 사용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user guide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연결이 완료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개의 RN4870이 모두 데이터 송수신을 위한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오른쪽의 RN4870에서 Frank BLE에게 문자열을 전송해 보겠습니다. 화면에서 프롬프터 활성 상태를 주의 깊게 보셔야 합니다. 지금은 오른쪽 창이 활성화되어 있으므로 오른쪽의 RN4870의 문자열을 입력하는 상태입니다. 왼쪽의 Frank BLE에 문자열 hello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반대로 Frank BLE의 문자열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Frank BLE에서 Hi there 라는 문자열을 입력하자 오른쪽에 RN4870에서 문자열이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RN4870 모듈 간의 연결과 데이터 송수신이 가능합니다.
예, 방금 그 보셨던 화면에서 조금 의아한 부분이 있으실까봐 좀 부연 설명을 드리면, 이쪽 이 활성화된 창에다가 타이핑을 한 거예요. 여기다가 타이핑을 했는데 여기에 출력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제 그걸 좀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 부분이 되겠고요. 여기서 입력을 하면 여기에 출력되는 게 아니라 연결된 반대편 RN4870 device에서 출력이 된다. 수신을 해서 화면에 출력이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방금 보신 영상 이 링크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저희가 방금 Lab 3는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준비한 그 저희 Microchip의 BLE 모듈 RN4870에 대한 소개와 그리고 간단한 실습까지 알아보았고요. 이제 뭐 마지막으로 저희가 올해 5월에 새롭게 출시된 Microchip BLE 모듈이 또 하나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소개를 드리고 이어서 이제 저희 제품을 디자인하거나 이걸로 개발을 하실 때 어떤 것들을 참고하시면 좋은지 이런 자료들을 좀 안내를 해드리면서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이 WBZ451 모듈이라는 거는요, 저희 Microchip의 PIC32CXBZ2 MCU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모듈입니다. 그래서 저희 Microchip의 최초의 BLE PIC MCU를 장착한 이 모듈이 되겠고요. 가장 이제 뭐 좀 특이한 사항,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은 멀티 프로토콜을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BLE하고 Zigbee가 같이 운용이 될 수 있다. 멀티 프로토콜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이 Zigbee가 뭐지라고 좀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Zigbee는 이제 저전력의 RF를 사용을 해서 mesh 네트워크 형태의 어떤 여러 가지 노드를, 여러 개의 노드를 거쳐서 목적지까지 그 데이터를 전송하는 그런 방식을 사용하는 프로토콜입니다. 특징으로는 그만큼 이제 저전력 그리고 저비용, 낮은 데이터 rate를 갖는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런 특징들로 인해서 비교적 이제 다른 것보다 적은 데이터를 주고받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에 좀 적합한 프로토콜입니다. 주로 사용되는 곳은 이제 요즘에는 건물 내부에서 조명이나 아니면 각종 계량기, 뭐 센서 이런 것들을 모니터링하거나 뭐 제어하거나 하는 데에 사용되고 있고요.
아무튼 그런 Zigbee도 같이 BLE와 함께 사용을 할 수가 있다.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또 다른 장점으로는 사용하기 쉬운 독립형 모듈의 형태를 갖고 있고, 다른 저희 솔루션들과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개발 도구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활용을 하실 수가 있다라는 점, 그런 것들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WBZ451 모듈은 보시는 것처럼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데 다 설명드리기는 어렵고요. 이거는 이제 참고하시라고 제가 간단하게 올려보았습니다. 그래서 무선 통신을 위한 이제 안테나가 여기 연결이 되어 있고, 거기에 MCU PIC32CX BG2 MCU가 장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16MHz의 크리스탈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테나 같은 경우는 PCB 형태와 UFL 형식, 커넥터 형식으로 선택해서 사용이 가능하시겠고요. 둘 다 지원을 하기 때문에 어플리케이션에 맞게 그냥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WBZ451 모듈은 지금 이제 뭐 미국의 전파 통신 규격이죠. FCC, 그다음에 뭐 캐나다의 ISED, 뭐 유럽 연합 인증 CE, 그 밖에도 뭐 한국과 일본, 그다음에 타이완, 등등의 인증을 전부 획득을 했기 때문에 별도의 인증을 위한 어떤 절차나 노력이 필요가 없어서 굉장히 수월하게 진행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가 굉장히 컴팩트하죠. 가로 15.5mm, 세로 20.7mm, 그리고 두께가 2.8mm. 그래서 뭐 PCB 공간도 많이 차지하지 않는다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 WBZ451을 가지고 개발이나 뭐 어떤 테스트를 쉽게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Curiosity 보드라는 거를 만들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요 Curiosity 보드 같은 경우는 마이크로 일렉트로닉사의 Click 보드, 앞에서 살짝 언급이 됐었는데요. Click 보드가 add-on 될 수 있는 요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어떤 Click 보드의 그런 기능들을 추가해서 개발을 하시기 좋게 잘 되어 있습니다. 센서 종류만 제가 알기로는 400개 이상이 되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IoT 어플리케이션을 한번 구현을 해보실 수가 있겠고요. 451 모듈 같은 경우에는 요 breakout 전류 소모 측정 핀을 지원을 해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이 전력 소모량을 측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요 뭐 IoT 어플리케이션 같은 경우에는 잘 아시다시피 전력 소모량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고, 가장 크게 포커스되는 부분인데, 요거를 개발하실 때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제 onboard debugger PKOB라고 하는데요. PICkit onboard가 이제 장착이 되어 있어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별도의 그 PICkit 4를 연결하지 않으셔도 그냥 이 PKOB4를 통해서 바로바로 디버깅을 쉽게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요거에 대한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요 화면에 보이시는 이 URL을 따라가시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 구매도 여기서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참고 자료를 좀 소개를 해드리면 저희 Microchip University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여기 저희 저전력 블루투스를 활용한, 그러니까 BLE죠. BLE를 활용한 간단한 어플리케이션 만들기 국문으로 되어 있고요. 이 자료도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마찬가지로 국문 자료인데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사용하여 BLE 어플리케이션 개발 시작하기와 같은 강의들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제 맨 마지막 거는 영문이지만 BLE의 첫 발을 내딛는 그런 부분들을 자세하게 설명해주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고요. 그리고 저희 Microchip 웹사이트에서 맨 뒤에 BLE를 치시거나 뭐 IoT를 치시면 이에 해당하는 내용들을 쉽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Microchip 블루투스 Low Energy 솔루션 데모 영상이 유튜브에 있거든요. 뭐 짧은 영상이니까 한번 보시고 개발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는 이제 뭐 스피커, 멀티 스피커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런 다양한 저희 reference들을 참고하셔서 저희 Microchip 솔루션으로 개발을 하실 때 많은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것으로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모두 마치겠고요. 오늘 강의 중간에 뭐 궁금하신 내용이나 아니면 또 이후에 저희 BLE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내용들, 아니면 뭐 제가 조금 전에 소개해드렸던 WBZ451 모듈에 대해서 더 알고 싶으시거나 뭐 어떤 내용이든지 상관없으니까 저희 쪽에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또 성심껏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